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저는 아프리카 BJ 준기입니다. 제가 오늘은 모드 리뷰를 할 건데요. 새벽이라 많이 조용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 우선 무슨 모드 리뷰를 할 거냐면 바로 뒤에 보이시다시피 트랜스포머 1.7.10 버전으로 나온 트랜스포머를 한번 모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왼쪽부터 가도록 하죠. 얘는 능력이 좋은 그거죠. 좋은 예죠. 잠시만요. 이렇게 변신하다 보면 소리가 좀 시끄러워서. 아무튼 얘가 좋죠. 다른 애도 좋지만 저는 얘가 그나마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바로 스트라이크 헤드, 아, 그 누구냐? 스카이 스트라이크 헤드, 스카이 스트라이크입니다. 우선은 제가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죠. 우선 얘의 능력은 먼저 하늘에 나는 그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날아서 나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제 달리기를 누르면은 니트로를 뿜으면서 부딪히면 바로 변신이 풀립니다. 이렇게 나면서 먼저 풀고, 얘는 무기가 crossbow입니다. Energon crossbow. 이렇게 파란색 애는 품고 빨간색, 이렇게 빨간색을 내뿜습니다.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봅시다. 우선은 쉬움을 해놓고, 저기 있는 따로 능력이 없나요? 세 번 만에 죽고요. 빨간색은 뭐야, 세 번 만에 죽잖아. 결론은 그냥 활같이 벌써 쏴댄다는 거. 그렇다고 사거리는 그렇게 길지도 않네요. 여기 이 거리도 안 나? 여긴 된다. 이렇게 있고요. 우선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경우를 봤을 땐 참, 이거를 봤을 때 철개 3개 Transformium head mold가 필요합니다. 이거는 이거는 Transformium으로 만들 수 있네요. 네, 이거는 Transformium 이 광석으로 만드는 거고요. 네, 먼저 철개에다가 목물 하나씩 넣고 그 가운데 Transformium head mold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바로 Sky Strike head가 나오죠. 또 이걸 보면 아휴, 설명할 게 많네요. 우선은 이게 날개겠죠? 이 날개는 철개에다가 Transformium이 있으면은 이걸 만들고, 이 두 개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제트 cockpit 머리겠죠? 철블록에 노란색 염색된 유리랑 철개 하나만 있으면은 이렇게 쉽게 만들 수 있고요. 뼈가루 필요하고 제트 터빈 제트 터빈이 그거죠. 날 수 있게 하는 거. 네. 철괴 4개에다가 철블록 각각 1개씩, 그리고 redstone, 철창 이렇게 2개가 필요합니다. 가운데 Transformium torso mold, 이거는 Transformium으로 만들었으니까 쉽겠죠? 이렇게 만들고요. 설명할 게 아주 많군. 이것도 Transformium으로 만드는 겁니다. 혹시 모르는 사람을 위해서 붉은 장미 염료랑 뼈가루 2개, 철개 2개씩 있으면 되겠습니다. 신발은 Transformium으로 만들었겠죠? 아닌가? 아닐 수도 있겠다. 네, 뼈가루 각각 1개, 철개 각각 1개에서 Transformium으로 만드는 신발, 이렇게 해서 맞춘 다음에 이걸 다 합쳐서 이 모듈을 나오게 하고 이걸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왔고요. 설명할 건 따로 없죠. 그래, 이건 어떻게 만드냐면은 Energon crystal, Energon crystal이랑 Energon crystal piece 조각이 있어야 되고 Transformium 있어야 되고 철개 4개가 있어야 됩니다. 얘는 이렇게 해서 만들어지고요. 네, 만드는 거 좀 어렵긴 하지만은 이것도 경험이라고 치고 한번 재밌게 만들어 보시고요. 두 번째, 펄기.
펄기 탱크죠, 탱크. 외형은 이렇게 생겼고요. 아주 생각보다 선하게 생겼어요. 여기 와서 보면은 아주 선하게 생겼죠. 네, 이것도 그러겠죠. 네. <laughs> 뭔 말하는지 나도 모르겠다. 자, 우선 변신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아, 탱크가 있고 얘는 칼입니다. 카타나 이게 탱크. 어우, 얘 좀 세네. 세다. 네, 마찬가지로 달릴 수 있습니다. 이게 니트로가 왜 안 달냐면은 제가 깻모이기 때문에 안 달는 거죠. 이 밑에 Your nitro, 아이씨, 아, 이거 가면 안 되는데. 네, 이거 이렇게 자세하게 제시가 나와있네. 오, 오른쪽 버튼 키워서 공격하는 거죠. 또 이런 걸로도 그거 할 수 있겠다. 네, 아, 달리는 것 봐. 달리는 것 봐. 좀 엄청 귀여워. 네, 외형상으로는 이렇게 생겼고요. 자, 이제 어떻게 하는지 봐야겠죠? 아휴, 진짜 트랜스포머는 다 각각 들어가고요. 철개 6개, 금괴 1개에다가 목물 1개로 만들 수 있고요. 두 번째로 몸통, 터렛이 거기죠. 주둥이. 목물 1개, 철블록 1개, 철개 2개로 만들 수 있고, 또 여기 옆에 네, 터렛으로 tracks, 아, 이거는 네, tracks가 필요하고요. 뭐야? 아, tracks 여기 있네. 가죽 6개에다가 철개 1개씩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칼, 카타나, 칼은 여기 1개, 여기 transformium 2개씩, 조각 4개에다가 크리스탈 1개, 트랙 여기 있는 거 트랙 1개, 철개 1개면은 칼, 카타나를 만들 수 있고, 이렇게 해서 몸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얘는 뭐야, 이거 색깔만 다른 건가? 네, 장미 음료가 들어가네요. 그리고 안에 네, transformium 바지가 있고, 철개 1개씩 있고, 네, 아이고, 이것도 먹물 들어가고, 왜 먹물이 왜 들어가는 거야? 장미 염료가 있고, transformium 발, 신발 있고, 이렇게 해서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중간에 있는 세 번째, 얘가 유난히도 키가 작아요. 네, 그죠? 다 키가 저희랑 보통인데 얘만 제 가슴 쪽에 와 있어요. 아무튼 그래도 얘가 스포츠카이기 때문에 네, 우선 입어보겠습니다. 버프 변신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아, 외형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달리는 거. 얘는 달릴 수도 있네요. 이렇게. 아까 탱크는 못 달리던데 한번 변신하도록 하죠. 이게 스포츠카라 보니까 빠르긴 빨라요. 여기서 니트로까지. 오, 엄청 빨라. 99. 잠깐만. 위험했어. 아, 야, 가. 넌 내 집이야. 네가 뭔데 우리 집을 탐내? 터지지 말고. 에라이. 자, 이 총은 어떻게 쓰는 거죠? 줌을 B로 한 다음에, 엄청 빨라. 에이, 빵, 빵. 이건 스나용 같네요. 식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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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당. 이렇게 해서 만들 수도 있습니다. <laughs> 나 진짜. 나 진짜. 네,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걸 보여드렸고요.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보러 갑시다. 네. 너무 졸리네요. 이거 하고 찍고 자야겠습니다. 철개 3개, 땅 안에 머리, 먹물에 이렇게, 얘는 가운데 이게 있기 때문에 이게 들어가고요. 회색 염료가 들어갑니다. 빠르게 이거 휠은 이렇게 만듭니다. 이거 가운데에다가 철개 넣고 가죽 넣고 먹물 넣으면 휠이 만들어지고요. 여기에 회색 염료에다가 스탠드, 얘가 그거죠. 엔진 피스톤 필요합니다. 철, redstone, 철, 철블럭 이렇게 필요합니다. 네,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 유튜브 시청자분께서는, 아이씨, 뭐라 해야 되지? 유튜브를 보고 계신 분들은 그냥 정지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발에다가 회색 염료, 그리고 바지 한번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네, 휠은 아까 보여드렸고요. 회색 염료 3개에다가 연두색 염료, 그리고 바지 이렇게 만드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무기가 필요하죠. 네, 무기가 없으면 섭하죠. 그죠? 네, 이 크리스탈 한 개에다가 그 조각 두 개에다가 철 두 개에다가 트랜스포미움 두 개에다가 염색된 유리 한 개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종점을 다 와가네요. Sub over. 네, 아, 영어 발음 지렸고요. 외형은, 아이고, 외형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야, 뭘 봐. 이런 씨. 네, 지금 쫄아서 저 안 보는 거 보십니까? 외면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생겼다는 거고요. 무기를 들면 이렇게 생겼고요. 뭐야, 왜 손이 따라오는데? 변신 한번 해보도록 하죠. 얘가 두 번째 변신이 있었는데 그거 뭔지 까먹었어. H. 응? 안키모티? 아, 이게 아니잖아. 아, N. 오, 강력한디요? 한 방. 빵. 점프 가능하고요. 달려봅시다. 바꾸고 달리면은, 아, 얘도 빠르네요. 오, 뭐야? 금방 무슨 소리 안 났습니까? 아, 지금 오, 뭐야? 오, 아, 시끄러. 네, 이게 서브 우퍼의 공격입니다. 네, 아주 간단했죠. 저는 이제 말을 안 하고 그냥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정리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너무 힘들어서 말입니다. 네, 아, 말해야겠다. 그냥 청금석 두 개다가 철괴 네 개다가 한색 염색된 유리판 한 개, 머리 한 개, 염료 한 개 이렇게 있으면 되고요. 몸통 휠 4개에다가 엔진 한 개에다가 청금석 두 개에다가 염료 한색 염색된 유리판에다가 몸통, 가운데가 아니라 위입니다. 이번에는.
아이고, 청석 2개에다가 노란 염료 2개에다가 트랜스포머 바지, 트랜스포미움 바지, 신발은 뭐 오, 얘는 깔끔하네요. 청금석에다가 네, 신발. 네, 이제 얘는 조각 2개, 크리스탈 1개, 트랜스포미움 2개, 철개 2개, 철블럭 1개만 있으면 만들어집니다. 네, 이제 마지막. 넌 누구니? 얘는 처음 보는 얘입니다. 얘는 뒤에 날개 있는 거 보니까 얘도 나는 얘 같거든요. 클라우드 트랩? 얘가 나쁜 놈인지 착한 애인지, 뭐야? 한번 보도록 하죠. 네, 외형상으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날개 있는 거 보아하니 변신하면 날 수 있는 능력이겠죠? 아, 네. 야, 이거 멋있는데? 어우, 빨라. 여기서 어떻게 날지? 에라이. 뭐야, 깜짝이야. 뭐야. 아, 얘 파이어, 그건가 본데. 오, 응? 보셨습니까? 나는데요, 이거? 던진다. 네. 아이고. 오, 뭐야? 어? 호미. 호미. 군. 아, 멋있다. 아, 이게 내가 이것 때문에 나는 게 아니라 내가 난 거구나. <laughs> 이러면서 역시. 네. 얘가 얘보다 센 거 같은데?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아, 얘는 미사일 쏘고 얘는 변신했을 때 뭘 쏘? 얘도 뭘 쏘는데? 이제 미사일 쏘, 얘 미사일 쏘. 얘는 활을 쏘고 얘는 불, 화염방사기를 쏘네요. 아주 좋습니다. 이런 걸로 다음에 멤버들끼리 모드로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해보죠.
마지막으로 클라우드 트랩 먹물 6개씩이나 철개 2개에다가 염색된 유리판 1개, 머리 1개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시겠고요. 아이고, 제트윙은 아까 뭐 보여드렸나? 아무튼 철개 6개, 7개, 5개에다가 transformium 1개 있으면 윙이 만들어지고요. 윙 1개, 2개에다가 보라색 염료에다가 제트 컷백에다가 이거에다가 이거에다가 이거 <laughs> 에다가 몸통 만들어주시면 되시겠고요. 네, 또 바지는 먹물 2개에다가 밝은 회색 염료에다가 바지, 그리고 발은 제트 thruster, 어이구야. 철개 4개에다가 철블럭 2개에다가 철창 1개에다가 redstone 1개에다가 redstone 블럭 1개에다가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시겠고요. 2개 만들어주시고 밝은 회색 2개, 신발, transformium 신발 1개 만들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무기 조각 2개에다가 크리스탈 1개에다가 블록 1개에다가 철개 1개에다가 transformium 2개 이렇게 있으면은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네, 참 아주 지금 시간은 2시 24분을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아직 새벽이고요. 7월 1일, 7월 1일이 돼가는 시점입니다. 아, 시점이래, 시각입니다. 아, 힘들어. 이제 자야 돼. 내일 학교 가야 되거든. 네, 아주 멋있게 끝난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이 다섯 중에서 누가 제일 마음에 들었나요? 저는 제가 바라보는 시점에서 오른쪽이 제일 멋있던 것 같습니다. 여기가 제일 멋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매니저가 지금 졸리다고 하네요. 먼저 들어가실래요? 암튼 오늘 힘들었어요. 모드 리뷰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준기, 아프리카 BJ 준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면 감사하겠지만 안 눌러주시겠죠? 네, 아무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